예, 4월은 국민적 관심이 매우 컸던 총선이 있었습니다. 소중한 권리 행사하신 부산 진구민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쉬운 점이 좀 있었다면 고 노무현 대통령께서 국가 균형 발전과 균형 발전을 위해서 동서화합이 취지는 좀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좌우로 나누어진 이런 양극화의 결과에 조금 아쉬움을 표현하면서 5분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은 언제나 옳습니다. 왜냐하면 국가는 곧 국민입니다. 5분 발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한일태 부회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구정을 애쓰시는 김용국 구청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전사고 예방을 최우선으로 하는 가야 1, 2동 개금 2동 출신의 최정웅 의원입니다. 여러분, 목욕탕 노후 굴뚝을 아십니까? 부산 시내 곳곳을 돌아다니다 보면 키가 큰 굴뚝을 만나게 됩니다. 대략 30년 전만 해도 온천을 제외한 목욕탕은 자체 보일러로 따뜻한 물을 만들었습니다. 목욕탕에서 따뜻한 물을 대량으로 필요한 만큼 저렴한 벙커 시유를 사용했습니다. 이 벙커 시유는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많은 매연과 분진이 발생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기술의 발전으로 90년대 후반부터 목욕탕 물을 데우는 데 사용되는 보일러가 가스 보일러로 대체되면서 이전에 많은 매연이 발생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문제는 보통 20m 이상 높이로 지어진 노후 굴뚝이 30년 넘게 방치되고 있으며 이렇게 높이 있는 굴뚝 곳곳에 균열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최근 이상기후로 인한 태풍과 장마, 지진의 위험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방치된 굴뚝이 붕괴될 위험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목욕탕 소유주들은 6천만 원까지도 발생하는 이 비용에 철거를 주저하고 있으며 이미 폐업한 목욕탕의 노후 굴뚝 관리는 그 누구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로 2021년 여름 경남 창원시 마산 해운구의 한 목욕탕 높이 25m 굴뚝에서 콘크리트 파편이 떨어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노후 굴뚝은 목욕탕의 소유자의 입장에서는 애무딸지에 불과합니다. 목욕탕의 건축 당시 정부가 환경오염 방지 등의 이유로 설치를 강제했으며 이 노후 굴뚝을 유지하는 과정에서 환경 개선 분담금도 목욕탕 소유주가 부담했습니다. 현재 부산시에만 지은 지 20년이 넘어가는 목욕탕의 노후 굴뚝이 300개가 넘어가고 있고 부산 진구는 43개로 부산의 자치구 중 노후 굴뚝이 가장 많습니다.
전국 최초로 22년부터 목욕탕 노후 위험 굴뚝 정비 사업을 추진한 경상남도에서는 현재까지 10개 자치구에서 노후 굴뚝을 관리할 수 있도록 건축물 관리 조례를 제정하거나 건축물 관련 조항을 조례를 신설해 노후 굴뚝 철거 지원을 위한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경상남도는 목욕탕 소유주가 시군 예산을 먼저 지원받아 굴뚝을 철거하면 도에서 시군에 인센티브를 주는 형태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사업을 처음 진행한 22년도에는 4개 노후 굴뚝을 철거를 완료했고 23년도에는 35개의 노후 굴뚝을 철거해 3억 8,600만 원의 인센티브를 시군에 지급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 부산 진구는 노후 굴뚝의 현황 조사도 실시하지 않고 있으며 이에 다음과 같이 제언하고자 합니다. 첫째, 노후 굴뚝의 점검을 하고 안전진단을 실시해야 합니다. 건축물관리법 제15조 소규모 노후 건축물 중 안전에 취약하거나 재난의 위험이 있다고 판단되는 건축물 점검에 대한 내용을 명시하고 있으며 제16조 점검 실시 결과에 따른 안전성의 결함을 조사, 측정, 평가해 보수 보강 방안을 안전진단으로 제시할 것을 지시하고 있습니다. 둘째, 관련 조례 개정이 필요합니다. 부산 진구에는 이미 건축물 관리 조례가 있고 제5조에 소규모 노후 건축물 등 점검 실시에 대한 조항이 있습니다. 해당 조례를 개정해 부산 진구 내 노후 굴뚝 철거를 위한 지원 근거 마련이 필요합니다. 셋째, 수요조사를 통한 체계적인 예산이 필요합니다. 목욕탕마다 바로 철거가 가능한 업체도 있지만 불가능한 업체도 있습니다. 또한 단순한 비용 지원뿐만 아니라 대규모 계약을 통한 철거 단가 절약 및 저리 융자 지원 등 다양한 수요 조사에 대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넷째, 부산광역시 지원이 필요합니다. 부산에는 부산 진구의 43개 노후 굴뚝 외에도 258개의 노후 굴뚝이 있습니다. 이에 시 차원의 조례 개정 및 시비 지원 방안 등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방할 수 있는 사고를 적극적으로 예방해 더 안전한 부산 진구를 만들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부산진구의회와 부산진구청이 함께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부산진구의 안전을 위해 힘쓰는 최정웅 의원이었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